오늘 일월 이일 첫 번째 새벽 예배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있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합니다. 성경에는 사복음서가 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라는 사복음서가 있습니다. 마태는 주로 왕으로 오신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이고 유대인이 그 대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캐톨릭에서는 이 마태복음을 가장 위대한 복음으로 생각하고 있죠. 왕으로 오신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이 세우신 베드로, 그리고 베드로의 후손들이 교황이라 믿기 때문에 가장 위대한 복음이라고 캐톨릭은 그렇게 인정을 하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은 종으로 오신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종으로 오셔서 이 땅에서 고난과 수난 가운데 계셨던 그 예수님의 모습을 기록한 것이고, 누가복음은 인자로, 즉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쭉 그렸습니다. 요한복음은 이 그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로 오신 예수님, 즉 하나님과 동일한 분, 신성을 가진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그려지고 있습니다. 다 예수님에 관한 것이지만 전부 다 보는 관점이 조금씩 다르고 이 모든 것이 합쳐져서 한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요한은 헬라 사람들에 관한 생각을 가지고 헬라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이야기로 그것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을 말씀이다, 로고스다라고 우리에게 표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 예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합니다. 일 절에 보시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우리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오늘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태초란 단어는 동일한 단어입니다. 모든 것의 시작에 하나님이 계셨고 모든 것의 시작에 말씀이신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하셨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셨을 때는 그들이 믿기 어려웠던 것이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기 어려웠습니다. 왜냐하면 눈으로 보이니까. 눈, 눈으로 보는 예수님이 피곤해하기도 하고 배가 고프게 하기도, 하기도 하고 주무시기도 하기도 하니까 저 사람이 사람이지 어떻게 하나님인가 때문에 예수님의 신성을 의심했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거기에 대해서 말합니다. 예수님은 태초부터 계셨던 분이다. 즉 하나님이시다. 근데 예수님이 돌아가신 다음에 그 다음에 돌아, 그 세상을 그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셔서 하늘나라 가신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볼 수가 없으니까 점점 예수님은 하나님이라고 믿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또 무엇이 어려웠냐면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은 우리가 알겠는데 예수님이 정말 사람이셨을까? 라는 것이 믿기가 어렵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초창기 기독교에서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은 사람이다, 이것 때문에 얼마나 논쟁이 벌어졌는지 모르겠어요.
결국 신학자들 중에는 어떤 사람은 타협하고 합리적으로 그러면 오십은 예수, 하나님, 오십은 예수, 인간이라고 하자. 오십 대 오십이다. 그러나 사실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완벽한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은 또한 완벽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모든 것 때문에, 어, 사 세기경에 결국은, 어, 아타나시우스가 나타나서 막 논쟁을 벌이고 결론 낸 것이 뭔가? 그것이 바로 예수님은 백 퍼센트 하나님이시고 백 퍼센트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아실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으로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던 분이다. 아멘. 바로 이것이 우리가 믿는 온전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영원하신 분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예수님은 태초부터 계셨다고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여호와의 증인이라는 것이 왜 이단이냐 하면, 물론 다른 많은 이유도 있지만 특별히 또 한 가지 이유가 여호와의 증인은 예수님을 하나님이 만드신 첫 번째 피조물이라고 믿습니다. 아담보다 먼저 하나님이 예수님을 만들어 놓으시고 첫 번째 피조물로 만드시고 그 다음에 아담이 생기고 뭐 이렇게 생겼다고 믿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첫 번째 피조물로 믿기 때문에 하나님이라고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잘못된 것이, 그래서 이단인 것이고 그래서 문제가 있게 되는 것이다라는 거죠. 예수님의 말씀에 왜 권위가 있었냐 하면 그분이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세상을 다 함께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절에는 예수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셨다고, 하나님과 함께 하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고, 삼 절에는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 만물의 근원이 바로 예수님이시다라고 말합니다. 태초란 말은 시간 전의 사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에게는 시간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시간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시간 안에서 창조됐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시간이 중요하죠. 그렇지만 예수님은 시간 전에 계셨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시간과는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의 때라는 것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헬라 사람들은 시간을 표현할 때 크로노스, 카이로스라고 표현했습니다. 크로노스란 말은 우리가 알고 있는 시계들, 돌아가는 우리의 시간들을 얘기하는 것이고, 카이로스라는 것은 하나님의 시간을 얘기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시간대에 계시는 분이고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우리 사람의 시간으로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삼 절에 만물의 근원이 예수님이시고 사 절에는 예수님 안에 영생의 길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이 생명은 사람의 빛이라. 우리가 왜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까? 바로 예수님이 생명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의 생명, 여러분의 교회의 생명, 여러분의 생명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을 믿어야 우리 안에 참 생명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에 보면 예수님이 오신 이유와 또한 사단이 온 이유가 분명히 다릅니다. 사단이 이 땅에 온 것은 죽이고 빼앗고 멸망시키려는 것이고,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생명을 주시고 더 풍성하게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가는 곳곳마다 생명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곳곳마다 살아나는 사람들이 살아 움직이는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어둠 속을 비추는 예수님의 빛이라고 오늘 성경은 얘기합니다. 오 절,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세상은 어둠입니다. 세상은 빛이 아니에요. 세상은 어둠인데 그 어둠 가운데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계시다는 거죠. 제가 동성애에 반대해서, 어, 교단과 싸우다가 교단에서 하도 건물을 달라 그래서 건물을 놓고 나올 때의 일입니다. 그때 저희 교회 장로님 한 분이 일어나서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목사님의 믿음은 저희가 충분히 아는데 굳이 우리가 건물까지 내놓고 나갈 필요가 있을까? 그래서 제가 이 교단이 건물을 잡고 있으니까 방법이 없습니다. 교단 건물 안에 있으면 교단이 하라는 대로 해야 되니까 저는 은퇴연금을 버리고 저의 모든 베네핏을 버릴, 버릴 테니까 교회는 건물을 놓고 나가십시다 그랬더니 장로님이 화를 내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미 미국에는 동성애법이 통과가 됐는데 교단이 그렇다고 해서 목사님이 교단을 버리고 나간다면 그러면 미국도 떠나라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세상은 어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서는 악한 일들이 많고 잘못된 일이 많기 때문에 세상과는 맞서 싸워야 합니다. 그러나 교단은 이것은 교회의 일원이기 때문에 교회가 어둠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잘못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적을 해야 되는 것이고 거기에 함께할 수 없는 것이라고. 거기에는 건물이 중요하지 않고 내가 받아야 되는 은퇴연금이나 베네핏이 중요하지 않다고 제가 장로님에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세상은 어둠입니다. 세상에는 공평한 일이 없습니다. 세상에는 늘 악한 일만 있습니다. 세상이 공평하고 세상이 평안하고 세상이 선하기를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나 교회는 선해야 합니다. 교회는 빛이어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각자 교회로 어둠을 향해서 나아가는 거죠. 누가 하셨습니까? 바로 예수님이 빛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육 절에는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 우리 세례 요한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고 칠 절과 팔 절에는 요한의 사명이 나옵니다. 빛으로, 빛에 대해서 증거하는 사람, 빛에 대해서 증거하는 사람으로 온 세례 요한. 그러면 세례 요한뿐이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도 빛에 대해서 증거하셔야 됩니다. 오늘부터 일하기 시작하시죠. 직장에 가시고 사업체에 가시고 여러분 거기서 무엇 하셔야 합니까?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증거하셔야 합니다. 가만 보면요, 우리 공공칠 같은 교인들이 많아요.
옆집에 사는데 옆집에 사는, 어, 사는 사람이 내가 예수 믿는 것도 몰라. 내가 교회 다니는 것도 몰라. 내가 교회 다니는 장로고 권사고 집사고 목사인 것도 몰라. 우리 교회, 우리 직장의 동료들도 모르고 우리 회, 그 직장의 그 뭐, 그 사장님도 모르고 종업원도 몰라. 그런 문제가 있어요. 공공칠 스파이 작전에서 공공칠은 가는 곳곳마다 공공칠이 누군지를 모릅니다. 우리 기독교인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 가는 곳곳마다 자기가 누군지를 모르고 자기가 누군지를 사람들이 모른다면 문제가 있어요. 가는 곳곳마다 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말로 증거하고 행위로 증거하고 내가 예수 믿는다는 것을 보여주셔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요, 왜 교회 안 다니고 예수를 안 믿는지 아십니까? 그들이 예수가 싫어서 안 믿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가 미워 죽겠어, 난 그래서 교회 안 다녀라는 사람들은 얼, 얼, 없어요, 별로. 그들이 교회 안 다니는 이유는 예수가 싫어서가 아니라 예수 믿는 것들이 싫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싫어서, 예수 믿는다고 말하는 목사가 싫고 장로가 싫고 권사가 싫고 교회 나왔다가 상처받고 그래서 교회를 안 다니는 겁니다. 예수를 안 믿는 겁니다. 그렇다면 문제는 우리에게 있어요. 목회자인 저에게 있고 성도인 여러분에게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이천이십 년에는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일을 나의 사명으로 삼고 증거할 수 있는 만한 사람들이 되셔야 되는 것이라는 거죠. 저희도 같이 살다 보니까 희한한 일들이 많아요. 예전에 다른 지역에 있을 때는 없었던 일인데 어느 날 가보면 옆집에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이 내 쓰레기통에다가 막 쓰레기 갖다 다 버리고 가시는 거예요. 어, 분명히 쓰레기통을 가서 비워다 갖다 놨는데 그 다음날 보니까 꽉 차 있어. 이게 어떻게 된 것인가 하고 이렇게 보니까 어, 옆집에 사는 아무아무개 교회 권사님이 갖다 버리고 저 그 옆집에 사는 또 아무아무개 무슨 누가 갖다 버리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나가다가 어, 이거 제 통에다 쓰레기 버리셨네요. 그랬더니 뭐, 예, 누구 가세요. 그분들이 저는 목사인 걸 압니다. 뭐 상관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 이런 상태를 가지면, 물론 내가 불편해서 그렇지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행동하기 시작하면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될까? 이런 사람들을 보면서 라는 생각을 갖게 됐다는 거죠. 저도 실수가 많습니다. 물론. 그러나 저나 여러분이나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우리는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이 땅에 보내진 사람들이다. 세례 요한처럼. 그래서 우리가 그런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셔야 합니다. 우리 세상은요, 예수님을 무시했어요. 빛으로 오셨지만 세상은 어둠이기 때문에 빛을 모릅니다. 모를 뿐만이 아니라 대적합니다. 무시합니다. 싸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전쟁을 날마다 싸워가셔야 되는 거죠. 아, 난 세상에서 요새 너무 편안해. 문제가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늘 영적인 전쟁 가운데 있기 때문에 마음속에는 평강이 있지만 삶에서는 편안함이 있으면 곤란해요. 항상 어려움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어둠과 싸우는 그런 영적인 전쟁을 싸워 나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다 예수님께로부터 난 자들입니다. 오늘 그래서 바울은 오늘 십삼 절에 보시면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누굽니까? 저희들을 말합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빛에 대하여 증거해야 되는 사람. 우리의 정체성의 두 번째는 하나님으로부터 난 사람들. 여러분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사람들이고 하나님으로부터 난 사람들. 이게 우리의 신분이에요. 바울은 이것을 또 한 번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 말하기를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들이다. 상속자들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전에 상속자란 드라마가 있었는데 혹시 기억하십니까? 하긴 저희 교회 사람들은 뭐 목사 외에는 드라마를 안 보시죠. 상속자란 드라마가 있었는데 저는 뭐 드라마를 잘 본다는 것이 아니라 거기 나오는 그 단어들이 얼마나 제가 설교할 때 쓸 수 있는 단어들이 많기 때문에 때로 보기도 하는데, 그 상속자라는 것은 재벌집 아들들의 모습을 얘기하는데 뭐라고 하냐면 왕이 되려는 자는 왕관의 무게를 견뎌야 된다. 이런 문장이 딱 나와요. 어, 제가 그걸 보면서 딱 느꼈어요. 아, 우리들은 사실 왕 같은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의 왕으로, 이 땅을 다스릴 수 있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웠기 때문에 우리는 왕이 될 수 있는 사람들인데, 우리가 왕이 되는 우리들에게 왕관의 무게는 꼭 필요하다는 것이죠. 힘이 들죠. 우리에게 왕관의 무게가 무엇입니까? 바로 십자가의 무게인 것입니다. 우리가 짊어져야 되는 십자가, 내가 부인해야 되는 나의 모습, 이런 것들이 왕관의 무게이고 이것을 견디는 자들이 바로 왕 같은 제사장, 우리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상속자 얘기를 하니까 우리 낭낭 십팔 세 우리 정진 우리 자매님만 딱 알아들어요. 막 맞다고 그러는데 여러분들 가끔가다는 좀 보시면 우리가, 우리가 무엇을 말하는지를 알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들이다, 후사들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또한 십육 절에는 우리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충만하다는 단어는 만족함이 있더라라는 뜻입니다. 자, 우리는요, 사람은 온 천하보다 귀합니다. 다시 말하면 온 천하보다 큽니다. 온 천하보다 큰 존재이기 때문에 온 천하에 있는 것을 다 갖다 쓸어 넣어도 우리는 만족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만족이 안 됩니다. 우린 막 돈이 많이 벌면 만족할 것 같지만 돈 번 사람 옛날에 뭐 삼성의 무슨 후계자 누가 막 자살도 하고 그랬잖아요. 돈이 아무리 많아도 편리하기는 하겠지만 내 인생의 만족을 채울 수는 없습니다. 내 인생은 온 천하보다 큰 내 인생은 온 천하보다 큰 무엇인가가 들어와야 만족이 있어요. 그게 뭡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그분을 우리가 영접하고 그분을 내 삶 속에 주인으로 삼아야 비로소 만족. 만족이란 단어는 물이 아귀까지 꽉 차다라는 뜻이에요. 그분이 내 안에 있어야 내가 인생의 만족을 느끼고 인생의 갈증이 해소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셔야 될 것이 뭡니까? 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십이 절은 일 장 십이 절이 중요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자, 이제 외우십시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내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 나는 누굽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옆 사람에 고백하세요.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예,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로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모든 구약의 사람들보다 신약을 사는 여러분들이 더 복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아는 자들이기 때문에. 신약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보다 참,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살았던 사람들보다 우리는 더 복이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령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복이 있습니다. 오늘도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해 첫날 새벽 예배를 함께 깨웁니다. 오늘도 깨운 이 자리가 복된 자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충만한 자들이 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마음속에 소원을 들고 나왔사오니 그 소원 만족해 하시되 먼저 예수님을 아는 복으로 가득 채워지게 하시고 어둠의 세상에서 빛을 발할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시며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함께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시며 하나님의 자녀로 담대하고 당당한 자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하심과 충만케 하심이 이 자리에 머리 숙인 모든 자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